외치는 소리들을 크레베레베 찾아가 일으켜 크레베레와 사용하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크레베레베스의 은사적인 사역뿐 아니라 나는 그대여 크레베레베스 그대에게는 크레베레 말씀 또한 허락하여서 그 말씀을 통하여서 나의 영역들을 크레베레 내가 크레베 외치고자 하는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을 크레베레 이전과는 다르게 크레베레베스 비레비아바라 이 교회들을 크레베레베스의 주의 종들을 일으켜 세우기 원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대여 크레베레베레베 크레베레와스비레비아바라 물론 크레베레와스 그대가 이전, 이전과는 다르게 크레베레베스비에 준비해야 되는 것도 많고 크레베레베스 어떠, 어디서부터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도 막막한 것이 사실입니다. 크레베레베레베스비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크레베레베레비아바라와 크라바라바라바라와 크라와스 그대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그대의 마음에 크레베레 그런 불과 그런 그런 마음을 주었던 것도 크레베레베스비레비아바라바 크라바라바스비레비아 크라 열정을 허락하였던 것도 나 하나님입니다. 크레베레베레비아바라 크라와 크라와라 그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크레베레베레 내가 함께할 것이기에 크레베레베스비레비아바라와 크라바라바 스미스미스미스 어렵지만 크레베라와스비레비아바라바 그대여 크레베레 그 가운데 그래 더 큰 은혜도 있을 것입니다. 순간순간 나를 의지하지 않고는 크레베레 순간순간에 크레베레비아바라 크라바라바라 하나님의 크레베레베스 귀 기울이지 않고는 예 크레베레 되어질 수 없는 일이기에 크레베라와스비레비아바라와 크라와 그대는 나, 나를 더욱더 찾게 될 것이고 나를 더욱더 크레베라와의 말씀 시간 시간마다 더 의지하게 될 것이고 이렇게 그 예배 가운데 크레베레베스비레비 집회 가운데 크레베레베레베레 주의 은혜를 더욱더 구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크레베레베스비레비아바라와 크라와 크라와라와라바라와 그대여 크레베라 그, 그대의 말이 맞습니다. 그대의 힘으로 그대의 힘으로 크레베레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크레베레베레베레베스비레비아바라바 크라바라바라바시 나에게 지혜를 구하십시오. 크레베레 크라바라바라바스비레비아바라바 크라바라바라바라바시리아리라 그대여 크라바 참고되어져야 될 크레베 서적들과 크라바라바스비 그런 것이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대여 크레베레베레 그대가 했던 크레베레베스베레비의 말씀들 그대가 했던 크레 세미나들 크레베레베스 그 책들을 참고하십시오. 그 가운데 크레베레베레베레 크레베레비아바라바 크라가 내가 이미 주었던 적도 있고 또한 그 가운데 크레베레베레베 열쇠들이 보여질 순간순간 보여질 것입니다. 그전에는 크레베레베레베 그 책을 쓰기 위해서 썼지만 크레베레베 이제는 크레베레베레비아 크라바라바스의 그대의 책들을 크레베레베 그리고 크레베레베스비레비 영상들을 크레베레베스비레 이 세미나가 집회를 위해서 크레베레 연구하고 공부하십시오. 그 가운데 크레베레베레 내가 더 다음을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